일단 이거 검이 아니고 뭐였지? 뭐 해야 되지 이제? 100개 어디서 샀지? <laughs> 기억이 안 나는데? 어디지? 태초 마을이야. 아. 그래도 이속 좀 빨라져갖고 할만하다. 나 잠몹한테 왜 걸리는지 알 것 같아. 친구들이. 고수 친구들이 자꾸 잠몹한테 걸려가지고 아, 막 계속 아 걸렸네 이러는 거 이유 알 것 같아. 좀 이속이 빨라지니까는 걸릴 것 같아 이제. 고수 친구들처럼 이속 빨라지면 걸릴 것 같아 이제. 태초마을 왔어. 아 맞다, 여기였나? 아, 요거 100개였나? 아 맞다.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. 오케이 됐어. 제설? 제설했어요. 와 진짜 <laughs> 등짝 한 번 몇 번 실수해가지고. 다쓰기 노랑이 100개? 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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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것 때문에 한 30분은 더 그거 하는 것 같네. 100개 이번에 실수 안 한다. 아까 왜 죽었? 아까 맞다. 가운데 못 가서 죽었지. 근데 이 무조건 성공하는 것도 아니잖아. 또 실패할 수도 있고, 또 실패하면 이제 좀 빡침 증가지. 됐고, 가운데 가서 이제 여기서 조심하고, 걸리는 거 아니지? 검 바꿔야 돼? 큰일 날 뻔했다. 와, 씨, 또 채팅창 꺼져 있어갖고 큰일 날 뻔했다. 와, 루나검, 오케이. 와, 또 빡침 1 증가할 뻔했다. 여기서 점프 조심해야 돼. 간다! 이걸 실수할 순 없지요. 또 나무 뒤겠지? 그 나무 상자 먹고. 100%가 아니라는 거지, 이게. 와, 등짝 얻는 거, 와. 얻었어. 확률 높은가 봐, 그래도.
확률이 높은가 봐. 아, 100%야? 아, 100%야? 아, 100%, 아, 100% 맞아? 와. 아, 실수 한 번에 30분 날린 듯. <laughs> 아, 그래, 100%야? 누가 아까 100% 아니라 그런 것 같은데? 야, 이거 그냥 되는데, 점프 근데? 포션 안 먹어도 이제? 아, 아까 신발 있으면 됐었네. 와, 이제 좀 진짜 간지난다. 와, 리얼 이제 좀 있어 보인다. 어라? 씨, 마지막에 죽네.